Morning morning good morning 우리 친구들 안녕. 오늘 말씀이 모닝의 말씀이 뭐예요? 오늘 말씀은 요한복음 8장 31절에서 38절까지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하리라. 예수님께서 자기를 믿는 유대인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너희가 나의 가르침을 꼭 붙들고 있으면 진정 나의 제자이다. 그때에 너희는 진리를 알게 되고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할 것이다. 유대인들이 예수님께 여쭈었습니다. 우리는 아브라함의 자녀들입니다. 우리는 지금까지 아무에게도 종이 되어 본 적이 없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당신은 우리가 자유롭게 될 것이라고 말합니까? 예수님께서 대답하셨습니다. 내가 너희에게 진리를 말한다. 죄를 짓는 사람마다 죄의 종이다. 종은 영원히 가족이 될 수 없다. 그러나 아들은 영원히 가족의 한 사람이다. 그러므로 아들이 너희를 자유롭게 하면 너희는 참으로 자유로워질 것이다. 나는 너희가 아브라함의 자녀인 것을 안다. 그러나 내 말이 너희 속에 없기 때문에 너희는 나를 죽이려 하고 있다. 나는 내 아버지와 함께 있을 때에 본 것을 너희에게 말하고 너희는 너희의 아버지에게서 들은 것을 행한다. 예수님의 말씀이 우리 안에 없으면 우리는 예수님의 마음을 아프게 할 수밖에 없어요. 오늘은 나의 가정을 위해서 기도하길 원해요. 하나님 아버지, 오늘은 가정에 대해서 기도할 수 있는 말씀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말씀처럼 죄의 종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의 아들이 될 수 있도록 우리 부모님과 저를 인도해 주세요. 부모의 마음에도 예수님의 말씀이 있고 자녀의 마음에도 예수님의 말씀이 있는 그런 영원한 가족의 자격을 얻는 저희들이 되기를 원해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친구들 오늘 말씀 잘 들었나요? 오늘 말씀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